일어나 보세요. 일어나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앞에. 네, 유튜버분들 죄송합니다. 그 이쪽으로 자, 트럭으로 트럭으로 좀 이따 시간 드릴 테니까 유튜버분들 트럭 앞쪽으로 좀 붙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시 피켓, 피켓을 잠깐 내려놓으시고 촛불만 들어봅시다. 피켓을 잠깐 내려보세요.
잘한다. 야, 안쪽으로 가자.
자, 촛불만 들어보세요. 흔들어보세요. 네, 좋습니다.
야, 우리, 야, 우리 고견합 없나?
자, 네, 계속 흔들어 주세요.
야, 고견합 없어? 고견합 다 갔네?
부탁드릴게요. 유튜버분들 잠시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일단 공중파나 뉴스에 나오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한다!
자, 문재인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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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잘한다!
자, 이제 너무 많이 오셔서 큰일이네. 네네. 예, 기자분들 내려가 주시고 감사합니다.
문재인 잡으러 가자!
네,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잡으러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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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제일고등학교 깃발 올려. 깃발, 여기 깃발 다 하나도 없다.
자, 이제 자, 다들 앉으세요.
앉으세요. 잘한다! 앉으세요.
자, 지금 이게 이제 뉴스도 나가야 되고 사진도 찍어야 되고 해서 시간이 지금 너무 가고 있는데
가서 우리, 아유, 맞네. 야, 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야, 일어나봐.
잠시 이제 흥분을 가라앉히고 얘기를 좀 들어봅시다.
일어나봐. 일어나봐.
그리고 죄송합니다만 이게 발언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제가 받은 발언하겠다는 내용은 다 짧았어요.
사람들. 이 사람이 봐, 얼마나. 이게 이제, 이제 오늘, 오늘, 저, 뭐야.
그러니까 그 내용 그대로 어, 이제 사연을 좀 들어봅시다.
오늘 금요일 날 이제 노는 날이니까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하는 거야.
도대체 사연은, 사연을 지금 듣지 못했으니까.
오늘 토요일이지. 어, 그러니까 오늘 토요일이니까 이제 놀러 나온 애들 아니야.
그리고 이 뒤에 조금씩 조금씩 뒤에 그 이십만 명 국회청원, 우리가 지금 반대하시는 이 모든 것들을 아무리 이렇게 소리만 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서명을 받고 있으니까, 국회 청원을 하고 있으니까 삼삼오오 한꺼번에 다 움직이실 수는 없지만 삼삼오오 뒤에 가서 발열 체크도 하시고 서명도 꼭 하시고, 그리고 자리가 좀 좁아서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사회적 거리두기 조심해 주시기 바라고, 마스크, 유튜버분도 마스크 내리지 마시고 힘드시더라도 꼭 마스크 쓰십시오.
야, 오늘 뭐, 여기, 여기 유튜브 하고 와이티에도 많이 왔네?
한 분도 코로나 걸리시면 안 됩니다.
아,
네.
때문에 그런다. 아, 맞다. 부동산.
어, 저는 임대 삼포 피해자고요.
아, 부동산하고 같이 합동 모임이구나.
이십칠 일 대출금 그 소급 적용 피해자입니다. 네. 하여간 여- 오늘 지난번과 달리 많은 기자분들이 오셨어요.
용산이야? 아, 이게 이제 끝나고, 여기는 이제, 이제 부동, 부동산 이거하고 또 하네.
여기 훌륭하신 기자분들이 누구 말만 떠나 피해자십니까?
뭐냐, 뭐냐면은, 고견합은 다 끝났고, 여기 이 차로 완전 이제 속이지.
아니에요. 이 사회의 정의를 지키는 아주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오신 이 서울이 천박한 도시입니까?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 우리가 천박한 국민입니까?
잘한다!
천박한 국민은 이렇게 마음대로 짓밟아도 되는 겁니까? 약속을 해놓고 은행 대출을 막아버리고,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대출받아서 집을 사고 건물을 삽니까?
잘한다!
우리가 어떻게 임차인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노력합니까? 세월호 피해자들께서 열심히 뛰신 분이 방금 동영상에 드러냈어요. 한번 임차인은 건물을 영원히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국가가 어디 있습니까?
아, 오늘, 야, 끝나고, 끝나고, 이제, 이제, 아파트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 팀들이 다 동원됐구만.
어. 어, 그러니까 같은 이제 이거 하는 거야.
그 멤버들이. 그러니 벌떼같이 몰린 거야.
수도 이전에 씨발, 아이, 아이, 평양을 가지는 못하든지, 어, 밑으로 왜 자꾸만 천도를 하려 그래. 미친년, 미친 개쌍놈 새끼들이.
그리고 바깥으로 만들어줬더니 법률 만능주의에 젖어갖고 다 시스템을 가고 있어요. 전체주의자들이. 멋대로 법 만들어서 국민들한테, 서울 시민들한테, 수도권 시민들한테, 전 국민들한테 수천만에 몇백 피해를 끼치고 있어요. 이게
어, 가자. 이제 됐어, 아까. 어, 가. 가서 이제 사, 어, 사진 찍어. 아니, 사진 찍을 거야, 이제.
됐습니까? 네, 하나! 자, 하나, 둘, 셋! 네, 다시 주워 주시고요. 네, 한, 한 두세 번 더 할 겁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높이 던져주세요. 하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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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예, 높이 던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